너 이거 탑이다. 느낌 딱 왔다.
가자.
아, 근데 보통 이거 터 따라가면은 상대 쳐들어와가지고 족같은데.
이 동물적인 감각 딱 왔어.
짐승 새끼여서.
봐봐, 맞지?
오늘 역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미친.
내가 칼부 와드 박아줄 테니까 바로 이쪽 한번 뛰어볼래?
지금? 아니 먹고.
아니 아니, 이거 그거 먹고.
그래. 어, 뭐야.
아, 코르키 이거 먹는다.
어,
역법이네. 그 뭐냐, 뿌리는 걸로 먹으려고 하는 보네. 아, 이걸 못 맞춰? 미친. Bottom 해볼래?
이렇게 있어. 되냐?
아, 오케이.
나이스, 맞췄다.
오케이, 이게 난입이다. 난입이어서 잡았다. 난입에서 바로 그냥 달려가 버렸죠?
아, 근데 이거 뺄게.
계속하면은 코르키 한번 해볼래?
일부러 볼만한데? 어, 야,
어, 왜 이걸 여기 와지? 아, 2렙 아닌데, 아직. 아니, 3렙.
되냐?
아, 씨.
잡았나? 오케이, 잡긴 했다.
어, 잡았다. 오케이, minion nice. Minion carry. 그럼 나 한번 가볼게. 아, 까비. 아, 난이. 아, W 먼저 켰으면 난이 때문에 됐을 것 같은데. 아, 씨, 개 아쉽네.
갈게. 맞을 수 있나?
너 올라간다.
와, 수 미쳤다. 와, 수셴 미쳤다.
예.
어, 이걸 살려? 와, 나 죽을 각오 하고 있었는 건데. 와, 미쳤다, 수.
목욕장이나.
와, 역시 수. 쉔할 때가 제일 멋진 남자.
쉔남. 퐁퐁남.
아, 태우됐다. 좆됐다.
왜 나야, 왜 거야?
아, 설거지 해야 되겠네.
아, 야,
간다.
오, 뭐야. 풀 빠졌다.
내가 말했다.
난 최대한 때리.
아, 죽었다.
아, 네.
납가능이죠?
네.
그렇지! 달라인까지 밀자.
나이스.
이거 나 가는 중이긴 한데 위쪽으로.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오, 나이스.
여기까지. 어우, 뒤질 뻔했네.
쟤네가 왜 있지?
이즈 궁 조심.
존나 안전하게 옆으로 가.
오!
와, 씨발, 이걸 예측했다고? 미친 새끼 아니야?
<laughs>
와, 정면으로
아,
그래도 이즈 궁 보면서 집 가야지.
갈걸.
<laughs>
아, 강경이 말 안 했으면 요쪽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갔는데 이거 강경이 말해가지고 죽었다 이거. 아, 원래였으면 아무 생각 <laughs> 원래였으면 <laughs> 여기까지 했으면 그냥 갔다.
이걸 내 탓을 하네, 이 씹새끼. 내가 말까지 해줬는데.
아, 아쉽네.
니가 좀 보지, 그걸.
아, 강경이 나를 생각 있게 만들어버렸어. 아, 생각 없이 해야 되는데 원래.
병신은 뭐지?
갈게.
야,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아, 씨발, 지식이 진짜. 아, 궁도 못 썼어. 아, 역시 헤르메스 갔어야 됐나? 갑자기 후회된다.
야, 미친 새끼들아, 그만 안 와?
오, 오.
어, 씨, 다행이다, 수호야.
너무 미친.
나 그냥 죽을 줄 알았는데 수호가 계속 먹여! 그래서 바로 달려와서 이짝키고.
나대면 한번 해보자. 그래. 가볼까?
아, 씨.
아, 애매하다.
아, 궁도 4초야. 아이, 궁쿨 더럽게 기네, 병 챔프 진짜.
어, 이거 아리?
나쁘지 않아.
아이스, 뭐까지 이게?
아.
아, 궁이 벌써 있다고?
아, 예측했어. 아, 야, 미친놈 왼쪽에 있을걸. 아, 씨발, 까비. 미드 밀자.
난 top 갈게.
아, 미친 새끼 사이드 존나 도네.
아, 그래요? 아.
어? 밀긴 했는데.
같은 년.
진짜 너무 많다.
아, 아리 새끼 진짜 족같네. 아. 근데 있을 것 같았어. 아, 씨발. 아, 족같네 진짜 씨. 그거 로기 되나? 오, 로기 나이스.
써야겠다, 이거. 일단 풀 아끼고 싶었는데.
쟤궁 없잖아?
없어, 없어, 없어.
나 top 쪽 간다. 어, 갈게. 가는 중.
뭐, 이걸 내가 맞아? 와, 아, 이걸 또,
아이고.
진짜 안 풀린다, 씨발. 아. 이즈 컷.
아, 아파, 이발, 그만.
어, 뭐 이게 또, 오히려 좋아.
최대한 국민 여러분.
이즈 그냥.
아, 어.
아이씨. 바로온이라도 안 되나?
잘 빼네. 야, 이거 용, 우리 용 시작 끌자.
막,
아,
응,
아, 씨발, 까비!
까비.
아, 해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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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해야 돼.
좋았다.
아, 쟤까지는 안 될 것 같아. 야, 뒤에 이제 있다.
뒤에 있는 이즈?
나,
아, 좀만 좀 더 빨랐으면 잡고 살았.
오!
어, 나이스 수. 와,
오케이, 이득 존나 많이 왔다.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뭐야. 아이, 씨발, 진짜 개 지랄이네, 개끼가. 해볼래?
할까?
이거 보고.
이거 나부터 들어가면 조금 괜찮긴 한데.
어, 야. 난 살긴 했다. 알이 많이 들어왔는데. 아, 피했는데, 밑으로. 까비. 살 노플.
아, top에서 여기까지 그냥 달려왔다, 유치하 키고. 끝까지, 끝까지 하자.
난 미드 라인 계속 밀게. 아,
무빙 어떤데?
피아 체크 안 되니?
아, 8초.
아, 이거 안 되니? 와, 저게 안 돼?
어, 미친 새.
쌀까지? 쌀 조냐도 뺐다.
하나, 둘, 셋.
저거 안 되나?
나이스.
Q 3stack 다 쌓고 소진까지 뜬, 헤카림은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다고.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어, 어, 이 새끼 매혹 실수했다.
이 새끼!
나이스, 야, 여기 바론 갈까?
정말 미드라.
그런 거자.
바로, 바로, 바로.
와, 3,500원 있어.
어, 야, 저거 궁 뺀 거 좀 큰데?
응. 응, 뺐다. 괜찮아, 괜찮아. 물면 돼. 풀도 뺐다.
아리 노플 노궁이다.
나이스.
브로키도 컷.
탑 압박 좀 해줘. 우리 운영으로 이기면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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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약하다, 얘네.
오케이, 공격했어, 공격했어, 공격했어.
W로.
아, 집 갈라 그랬는데 개자식. 개자식 아니고 여우자식인가?
살짝.
하하.
오케이.
오케이, 풀템 영약까지. 좋은데?
새가 됐네. 새가 됐네.
안 되죠.
이제 로기도 겁나 크거든요.
이 새끼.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그렇지.
응, 안 돼.
태호 좋았다. 태호 역시 맞는 거에 재능이 있어. 괜히 중학교 때 맞은 게 아니거든요.
완전 후라이. 펑펑이다.
이제.
펑펑이다.
아, 나이스 캐리.
칭찬이야, 뭐야.
정글 차이 오졌죠?
칭찬이야, 욕이야.
아무튼 뭐 칭찬이지 뭐. 아, 맛있다. 딜량 3등. 이거 이동한 거리 못 보나? 거리, 기미나무로 1800 이동하게 했는데 18,000. 많이 했다, 야.